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딘디입니다. 오늘은 베이지를 테마로 한 5가지 tone on tone 코디 준비해봤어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시는 은은한 톤의 아이템들과 함께한 룩입니다. 간절기부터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베이지 아웃핏, 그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라운드 니트, 팬츠 세트와 함께한 코디입니다. 캐시미어 70, 울 32 함유되어 고급스럽습니다. 니트 팬츠의 경우 겨울에 입으면 따뜻할 뿐만 아니라 편안하기도 해서 제가 매 시즌 찾는 제품인데요. 드디어 드파운드에서 라운드 니트와 팬츠 세트가 출시되었답니다. 저는 스니커즈와 함께 코디해봤고요. 간절기에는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좋지만 한겨울에는 울 코트 걸쳐주시면 됩니다. 따뜻한 울 100 소재의 롱코트는 마조네 제품입니다. double breasted 방식의 오버사이즈 코트로 부드러운 터치감, 고급스러운 컬러감을 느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가을을 담은 오렌지 셔츠와 loose한 핏의 슬랙스와 함께한 룩이에요. 톤 다운된 주황색이라 이런 진베이지 색상의 팬츠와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셔츠는 언톨드 레이블 제품이고요. 넥 칼라는 자연스럽게 V넥으로 떨어진답니다. 함께한 베이지 슬랙스는 wide fit의 high waist 팬츠이고요. 역시 언톨드 레이블 제품입니다. 팬츠와 같은 소재의 벨트가 포인트고요. 저는 가을 느낌을 내고자 카키 색상의 RSVP 미니백을 들어주었고요. 가방과 톤을 맞추어 이자벨 마랑의 킨지 스니커즈 신었습니다. 세 번째는 살짝 여성스러운 코디네요. 여리여리한 블라우스와 자연스러운 베이지 스커트와 함께한 룩입니다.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코디라 오피스 룩과 하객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핀턱 라인이 자연스럽게 잡혀 포인트가 되는 블라우스는 디어케이 제품입니다. wide한 cuffs 단에 셔링 디테일을 더해 로맨틱하고요. 스커트 역시 디어케이 제품인데요. 바디 실루엣을 따라 natural하게 떨어지는 A라인 fit을 자랑해요. 저는 깔끔하게 샤넬의 발레리나 flat shoes와 함께 해봤고요. 셀린느의 골드 체인 크로스백을 들어 좀 더 bling bling하게 매치해봤습니다. 네 번째는 제가 요즘 빠져있는 코디예요. 진 베이지 색상의 셔츠, 슬림한 핏의 데님진과 함께한 룩입니다. natural한 코튼 소재의 베이지 옥스포드 셔츠는 폴로 랄프로렌 제품입니다. 남성 X small 사이즈로 입었더니 예쁘게 맞았고요. 포니가 네이비 색상이라 청바지랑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데님은 프론트로우 제품이에요. 슬림하게 딱 붙는 핏이라 늘씬해 보인답니다. 저는 깔끔하게 마르지엘라 레플리카 스니커즈와 함께 했고요. 연베이지 색상의 엘바테게브 가방을 들어주었어요. 마지막 코디는 귀여운 브라운 니트 가디건과 함께한 룩이에요. 크림 색상의 스티치 팬츠와 함께해서 귀엽게 코디해봤어요. 니트 가디건은 더 샤워부스 제품이고요. crop 기장, 손뜨개로 직접 뜬 듯한 꽈배기 패턴으로 빈티지 가게에서 볼 것 같은 lovely한 제품입니다. 크림진은 마조네 제품이고요. 살짝 loose한 fit으로 편하게 daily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두 줄 스티치가 있어 포인트가 되고 톡톡한 소재로 오래오래 다양한 룩에 매치하기 좋습니다. 가방은 마조네의 M 미들백 매주었고요. 신발은 아크네 스튜디오의 브레디 스니커즈로 마무리! 사계절 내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색상인 베이지를 테마로 한 5가지 코디 재밌게 잘 보셨나요? 가을, 겨울 코디라 저는 더 포근하게 연출해봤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